온라인 카지노를 이용하시면서 정말 의심이 되셨던 적 한 번도 없으셨나요? Gaming license나 gambling license를 취득하지 못한 불법 사이트에서는 제3자 관리기관에서 관리를 받지 않기 때문에 언제든지 경기 결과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gaming license와 gambling license를 취득한 1xBet은 제3자 관리기관의 관리를 받기 때문에 이러한 조작이 절대 불가능합니다. 1xBet을 로그인하시고 라이브 카지노로 들어가시면 여러 가지 카지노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바카라, 블랙잭, 룰렛 등 실제 카지노에서 즐길 수 있는 모든 게임을 1xBet에서 이용 가능합니다. 또한 1xBet에서 송출되는 모든 라이브 카지노 영상은 1xBet 자체에서 송출을 합니다. 모든 송출 영상은 제3자 관리기관에서 감독하고 있어 절대 조작이 불가능합니다. 이제 온라인 카지노, 언제 먹튀당할지 모르거나 경기 결과 조작으로 손해를 보는 것을 이제 그만두십시오. 이제 모든 라이선스가 취득된 1xBet에서 온라인 카지노를 자유롭게, 안전하게, 투명하게 즐기시면 됩니다.